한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보여주는 모델, 바로 KGM 무쏘 이브이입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과거 쌍용자동차 시절부터 강인함과 신뢰의 상징으로 불려왔지만 이번엔 전기 시대에 맞춰 완전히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이제는 케이지엠이라는 이름 아래 무쏘는 다시 한번 픽업트럭 시장의 중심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내연기관을 전동화한 수준이 아니라 미래형 전기 픽업으로 완전한 변화를 이뤄냈습니다. 무쏘 이브이는 케이지엠이 자체 개발한 고전압 전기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강력한 듀얼 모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네 바퀴 모두의 균등한 구동력을 제공합니다. 최대 출력은 약 사백 마력에 달하고 토크는 순간적으로 육백 뉴턴미터 이상을 발휘해 험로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오 초면 도달할 수 있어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가속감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대형 리튬이온 팩이 탑재되어 일 회 충전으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을 이용하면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운행도 부담이 없습니다. 케이지엠은 특히 혹한기 주행과 오프로드 환경에서의 배터리 내구성을 강화했으며 배터리 팩은 차량 하부에 장착되어 무게 중심을 낮춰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디자인 역시 전통적인 무쏘의 강인함을 계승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전면부는 closed 타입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라이트로 구성되어 공기저항을 최소화했고, 측면에는 근육질의 휠아치와 대형 휠이 장착되어 픽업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후면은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 바가 연결되어 전기차 특유의 정체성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전통적인 픽업의 거친 느낌 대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수준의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대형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오 인치 중앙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통합 공조 제어, 스마트폰 연동 등 최신 편의 사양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케이지엠은 오프로드 전통을 살리기 위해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모래, 눈길, 진흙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최적의 적지력을 확보하며 견인 능력 또한 삼 톤 이상으로 전기 픽업 중 최상급 수준입니다. 무쏘 이브이는 단순히 픽업을 전기차로 만든 것이 아니라 전기 픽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기존 내연기관 무쏘가 보여줬던 강력한 성능과 내구성에 조용하고 효율적인 전동화 기술이 결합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동시에 실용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잡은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내에서는 농업, 산업, 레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되며 해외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유럽과 호주 시장을 겨냥한 안전 규격과 충전 인프라 호환성이 확보되어 수출 경쟁력 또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지엠은 무쏘 이브이를 통해 단순히 한 대의 차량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과거 쌍용 자동차의 유산을 계승하면서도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이 전기 픽업은 한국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RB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이 모델의 실제 주행 테스트, 충전 효율, 오프로드 성능 등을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